하겠습니다. 현재 오십사 분입니다. 성민이 준비해주고. 정성민?
어, 안녕하세요.
아, 아니요, 앞에 앉아있어. 어, 그러면은
어, 이런 것도
위에 버전되어 있는 유선 마이크 쓰면 된다. 예, 예.
여기
그거 줘라 지금 그냥. 어.
마이크인데 이거 여기 꽂으시면 돼요.
유선으로 가, 유선으로
여기, 여기 꽂고.
유선으로.
네네.
일단 수인생이 네.
거의 아무 거기 좀 꽂으시면
뭐, 아무, 아무, 아무 때나 꽂으면 돼.
아니 지금은 줘도 되잖아.
제가 해드릴게요.
아, 지금 줄까요?
어, 그래 저기서 발표하면 되지.
자, 되었습니다.
네, 이거, 이거, 이거.
피피티 있는 곳에서. 그치? 그거 줘 지금. 어.
쓰는 법 알지?
예, 예, 예.
나중에 꼭 갖고 내려야 한다. 갖고 내려 놔줘.
응. 바로 성민이 무선 이거 하나 껴줘라 하면 이거 껴줬어. 어, 오케이. 네, 좀 대화도 하시고 교제도 나누시고 잘 쉬셨죠? 네, 그리고 네, 책도 한 권씩 다 이렇게 구입하시고 사인도 받으시고 네, 우리 브레이크 타임 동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이 부 순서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이 부 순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정성민, 어, 우리 청년이 나와서 대한민국 사회교과서 발제 부분을 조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이 나와서 또 잘할 수 있도록 우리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쪽에 피피티 보면서, 어, 자, 아니, 요, 요걸로. 편한 데서 해. 그럼 여기.
예. 예, 안녕하십니까. 그, 대한민국 사회교과서 소개를 맡게 된 정성민이라고 합니다. 어, 뭐, 발제라고 하지만은 뭐, 그렇게 거창한 건 아니고요. 이제, 그러니까 제가 그, 사실 이거, 이거를 소개를 해달라고 이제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그냥, 그냥 이제 가져와가지고, 그냥 이제 가져와가지고, 그, 제가 발제를 했던 부분을 그대로 읊는 것은, 어, 좀 맞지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어서, 그래서 좀 서평을 하듯이, 이제, 어, 이 책을 왜 우리가 읽어야 되는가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대한민국 사회교과서 표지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책의 순서를 보시면은 이제 첫 번째, 첫 번째 일 챕터에는 이제 이 책을 왜 썼는가가 나오고, 두 번째는 좀, 두 번째 챕터에서는 이제 좀 총론적인 부분이 나옵니다. 기본 개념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부터 네 번째 파트는 이제 그동안 대한민국에 이 걸어왔던 현대사, 현대 역사에 대해서 나오고, 이제 다섯 번째는 이제 미래, 미래 앞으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에 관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통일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도 이제 거기서 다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사회교과서를 보통 읽어야 되는 이유라고 한다면은 그냥 단순히 이제 보수 성향의 교과서가 나왔다라고 그 흔히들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단순히 보수 성향이 아니라 조금 상당히 객관적인 입장에서 그 대한민국의 역사하고 그다음에 사회, 대한민국 사회에 관한 시각을 좀 길러준다는데 좀 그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그 단순히 단순히 이제 좌, 좌파들이 우리들을 공격할 때 너네들 그냥 뭐 이승만이나 박, 박정희 그냥 무조건 찬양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뭐 이게 이 책이 딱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 비판할 건 비판하고, 그리고 이제 공, 공은 공대로 그렇게 제대로 이제 다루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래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 책이 좀 많이 두꺼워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여러분들도 보시, 여러분들이 한눈에 봐도 알겠지만 이름은 교과서인데 교과서같이 안 생겼어요. 여러분들 교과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교과서가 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비상, 비상이라든지 뭐 지학사라든지 이런 곳에서 나온 그런 교과서를 보면은 상당히 얇아요. 그 제가 가장 굵었던 게 제 기억상으로 가장 굵었던 교과서가 이거 절반 정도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굵습니다. 그 전, 전과가 대충 이 정도 하거든요. 전과가. 안에 문제가 들어있어야 이 정도 합니다. 근데, 근데 이게 이 정도라는 거는 그만큼 내용이 좀 알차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뒤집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일종의 우리한테, 어른들한테 가이드라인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어, 책의 단점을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 요즘 학생들이 책을 잘 안 읽죠. 김규나 작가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지만 책, 책을 잘 안 읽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실 어린 분들이 읽기는, 어, 어린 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문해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읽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 이걸 한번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면은 이해가 쏙쏙 됩니다. 왜냐면은 그, <clears throat> 이 책이, 이 책이 이제 내용은 많은데 이 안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 자체가 그 학술적이거나 전문적인 내용만을 다루고 있진 않거든요. 이 책이 그런 어려운 내용들조차도 상당히 좀 이해하기 쉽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게 참 보면은, 보면은 우리가 진짜 역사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대한민국 사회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한테 일종의 지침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어, 한 번, 한 번쯤은 꼭 읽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뭐 현재 중학생이거나 고등학생인 자녀분들이 계시, 있다면, 있다면은 꼭 한 번 정도 이 책을 사가지고 한번 꼭 읽어보라고 이렇게 꼭 권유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왜냐면은 사실 이 책을, 사실 지금 한국 교과서들을 보면은 이 한국 교과서 좌경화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대한민국을 마치 태어나면 안 됐을 나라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운동권, 운동권에 대한 미화가 너무 심각합니다. 실제로, 실제로 마치, 마치 그, 어, 운동권에 대해서 아무런, 무, 마치 민주주의를 위해서만 투쟁했던 그런 민, 그런 숭고하고, 숭고하고 완벽한 사람인 것 마냥 그렇게 묘사를 해놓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묘사는, 이런 묘사는 상당히 옳지가 않습니다. 역사라는 거는 중립적으로, 물론 인간의 입장에서 완전히 중립적으로 역사를 묘사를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최대한 역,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역사 교과서는 최대한 중립적으로 묘사를 해야 되고, 가치라는 것이 배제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현재 한국 교과서는 그렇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악질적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사회교과서가 빛을 발할 때입니다. 여러분, 꼭 한번 사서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아주 발제를 겸한 네, 네, 판매 독려가 <laughs> 함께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청년이 느끼기에 좀 같이 읽을, 읽을 책임 좋겠다라는 마음이 전해졌던 것 같아요.